자, 거기 이십삼 페이지 거기를 볼게요. 같은 것이 있는 순열 파트인데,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자, 줄여서 같순. 같순. 자, 얘는 이제 뭐냐면 공식이 있죠? 요거는 자, 문자가 예를 들어서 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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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B, B 이렇게 있어. 같은 문자가 세 개, 두 개지.
네.
그럼 얘네를 일렬로 배치하는 게 오 팩 나누기 삼 팩, 이 팩 이렇게 한 거죠.
이백. 네.
만약에 뭐 A, A, B, B 이거를 일렬로 배치한다. 그럼 네 개니까 일단 사 팩을 해주고 같은 게 두 개, 두 개니까 나누기 이 팩, 이 팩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자, 그럼 거기 이제 사십구 번 보면 사십구 번 문자가 지금 같은 게 엑스엑스 있고 그 다음에 와이 두 개 있고 Z 하나 이렇게 있지. 그럼 얘네들을 일렬로 배치하는 거, 얘는 오 팩 나누기 같은 거 두 개, 두 개, 이 팩, 이 팩. 그럼 답이죠. 얘는 지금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이, 이는 사, 약분하면은 삼십 이렇게 하는 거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만 추가하자면 이런 게 있어요. 순서가 정해진 경우. 어떤 경우냐? 순서. 순서가 정해진 경우. 그런 경우도 우리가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문제를 풀죠. 응? 예를 들어서 봐. 자, A, B, C, D가 있어? A, B, C, D, 어, E까지 있어. A, B, C, D, E. 이렇게 있어. 근데 여기서 이제 A가 B보다 왼쪽에 있대. A가 B보다 왼쪽에 위치한대. 그러면 A, B, C, D, E를 일렬로 배치했을 때 A가 B보다 왼쪽에 있는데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A랑 B를 치환해. A랑 B를 대문자 X라고 치환해. 이렇게.
그러면 X 두 개랑 C, D, E 얘네들을 일렬 배치하는 거지.
네.
그지? 걔는 같은 게 두 개니까 오 팩 나누기 이 팩이야. 얘가 답이에요.
음.
얘가 답이에요. 왜냐면 만약에 배치가 뭐 X가 있고 그 다음에 뭐 C, D, X, E 이렇게 배치가 된 거야.
네.
그럼 순서는 정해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앞에 거 X에는 A가 들어가고 뒤에 거에는 B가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야.
네. 네.
그러니까 X가 위치가 결정이 되면은 A랑 B의 위치가 자동으로 정해지는 거야. 그래서 순서가 정해진 경우는 같은 문자 취급해서 일렬로 배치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가순으로 문제를 푼다라는 거 일단 기억하시고. 자, 일단 문제, 문제를 몇 개를 풀어볼 건데, 자, 어디 보냐면 저기 오십 번.
음.
오십 번 풀어보세요. 오십 번. 오십 번. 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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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C. 자, 여섯 개 중에서 네 개를 택해. 네 개를 택해서 일렬로 배치하는 경우의 수 하는 거죠. 그럼 얘는 네 개를 선택을 해야 돼.
네.
그럼 A가 지금 제일 많으니까 A 세 개일 때, 두 개일 때, 한 개일 때 하면 돼요. A 빵 개 안 되죠. 남은 게 B, B, C니까.
네.
그래서 A가 빵 개 안 되고, 그러면 A 세 개일 때, A 세 개. 그때는 B가 나올, 나오던가. A 세 개, B 하나. 아니면 A 세 개인데 C가 나오던가. 이렇게. A 두 개일 때는 A 두 개면 B, B 이런 경우. 응? 또 A가 두 개일 때 B, C일 때 이런 거예요. 이렇게. 응? 그 다음에 A가 한 개라면은 B 두 개니까 B 두 개 나오고 C 나오고. 이게 끝이잖아.
네.
더 없죠. 그죠? A 세 개일 때, A 세 개일 때, 그 다음에 A 두 개일 때, 한 개일 때. 그럼 얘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인데 얘는 네 개니까 사 팩 나누기 삼 팩이지.
네.
아니면 네 개 자리 중에서 B의 자리 고르는 거 네 개 중에 하나 사 씨 일인 거지. 같은 거야 이게. 그죠? 다시 자리 네 개죠.
네.
근데 문자가 두 개이기 때문에 B의 자리, B의 자리를 골라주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A일 거 아니야.
네.
그 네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 B의 자리 사 씨 일. 아니면은 B의 위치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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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냥 네 개. 가능하죠?
네.
그럼 얘도, 얘도 얼마야? 얘도 네 가지. 사 씨 일. 얘는, 얘는 지금 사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이지.
네.
이해돼요?
네.
아니 얘도 A의 자리 몇 개? 두 개 고르는 거죠. 네 개 중에 두 개 고르는 거 아니야? A 자리 또는 B의 자리. 그게 사 씨 이가 되겠죠.
육이 되고, 얘는 사 팩 나누기 이 팩이지.
네.
그러면 사, 삼, 십이. 얘도 사 팩 나누기 이 팩이니까 얘도 사, 삼, 십이. 그래서 요거 지금 십이랑 십이랑 육, 사, 사. 이거 다 더하면 답이죠. 다 더하면 삼십팔. 이게 답이야.
음,
삼십팔. 자, 다음 오사, 오십사 번 넘어갈게요. 오십사 번. 오십사 번. 자, 이 친구는 보면 저 문제를 잘 이해해야 돼. 자연수 에이비씨? 자연수? 일단 자연수 A, B, C, D, E가 있고 순서상 개수 구하는 건데, 가를 보면 A, B, C, D, E 곱한 게 십육이고 나에서는 다 각각을 더한 게 십이 미만이라고 지금 주어진 거야. 곱해서 십육이니까 이거 어때? 자, 팔 곱하기 팔, 이, 일, 일, 일. 일단 곱해서 십육 되는 거지.
네.
근데 더한 게 십삼이네? 나를 위반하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얘는 안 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팔이 있으면 안 돼. 자, 팔, 이는 안 된다. 십육이어도. 그죠? 나를, 나를 위배하니까. 그럼 더해서 십이를 만족을 해야 돼. 그러면 사, 사? 십육이잖아. 그러면 사 두 개 일단 있어야 되고 나머지는 일 돼야 돼. 왜? 곱한 게 십육이니까. 그러면 사, 사, 일, 일.
네.
그럼 곱한 게 십육에 더한 거는 지금 얼마예요? 십일이네. 되네? 이게 되는 거야. 즉 사, 사, 일, 일, 일은 되는 거죠. 그지? 그 다음 뭐 있어? 쪼개봐. 십육이 돼야 돼. 사, 둘, 둘, 사, 둘, 둘. 그 다음에 일, 일 이런 거. 그 다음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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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끝이네.
음,
그죠? 곱한 게 십육이 되면서 더한 게 십이 미만이 돼야 돼.
네.
자, 계산이다. 얘는 어떻게 한다? 오 팩 나누기 이 팩, 삼 팩. 아니면은 오씨 이가 되겠죠.
네.
그죠? 자, 사의 자리 보는 거 두 개니까 얘는 오씨 똑같은 거야.
네.
얘는 십이다. 얘는 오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 이렇게 돼.
이팔. 네.
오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 이거 하면 삼십이고. 얘는 몇 개?
오.
다섯 개. 그죠? 어. 요거 다 더하면 돼. 요거랑 요거랑 다 더하면 사십오. 정답은 사십오가 됩니다. 자, 넘어가자. 넘어가서 어디 보냐면 오십칠 번. 오십칠 번, 오십팔 번 풀어보세요.
자, 오십칠 번 보면 얘는 뭐 지금 A 세 개, B 두 개, C 하나. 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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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C가 있는데 같은 열에는 서로 다른 문자가 와야 돼. 그럼 얘는 지금 이게 일 행이라 하자. 이게 일 행인데 일 행이고 이 행인데, 그럼 일 행을 일열로 배치하는 거 얘는 육 팩 나누기 삼 팩, 이 팩. 일 행이죠? 그지?
네.
근데 이 문제가 뭐냐면 같은 이 열이야. 같은 열에 다른 문자가 와야 돼. 그럼 분명 A 밑에는 A가 못 오죠. 따라서 B, B, C가 정해지면 그 B, B, C 밑에 무조건 A, A가 자동으로 와야 돼. 얘 정해진 거지. 그지? 그 다음에 그러면 A 밑에는 누가 와야 돼? 나머지 B, B, C가 와야 되는데 얘는 일열로 배치를 해줘야 되겠죠. 얘는 요게 얼마다? 삼 팩 나누기 이 팩이다. 이 답이죠. 곱하면. 그죠? 그 다음에 오십팔 번. 자, 일곱 칸 있어. 일곱 개 계단인데 걔를 한 칸, 두 칸을 가서 올라가는 방법의 수야. 경우의 수야. 그러면 뭐 이게 다 더해서 칠 돼야 되네. 그러니까 이게 봐봐. 일이랑 이를 써서 한 칸, 두 칸 써서 일, 이를 더해서 뭐가 돼야 돼? 칠 돼야 돼. 그지? 그 뭐 있어? 이가 제일 많을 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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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가능하죠. 칠인 거.
네.
이 세 개인 거. 아니면은 이, 이, 이 두 개에다가 자, 일 네 개인 거. 이런 거.
어,
그럼 이가 하나, 일 다섯 개. 이런 거. 그 다음에 일, 일곱 개.
음,
이런 거가 가능하죠. 이렇게.
네.
그럼 얘는 지금 네 가지?
네.
이 친구는 육 팩 나누기 이 팩, 사 팩 가지고 얘는 몇 가지?
네.
얘는 여섯 가지. 요거는 한 가지. 어, 잠깐만. 요거 하나 빼야겠다.
와, 네.
요거 하나 빼야 돼요.
오팩이죠.
어, 오 팩이에요. 그죠?
네.
자, 둘, 둘, 일, 일, 일이야. 얘는 오 팩 나누기 이 팩, 어, 삼 팩. 그죠? 오십이가 되겠죠? 얘는 열 가지. 그래서 요거 다 더하면 답이죠. 그러면 십, 이십일인가? 이십일. 이십일이 답이야. 이십일. 자, 육십일 번 볼게요. 육십일 번. 자, capacity. 자, 이렇게 있죠. C, A, P, A, C, I, P, Y인데 여덟 개 있을 때, 자, A 두 개, A 두 개가 이웃하지 않으래. 그러면 지금서 A 두 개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써보면, 자, C가 두 개. 일단 C가 두 개 있고, 그리고 P, I, P, I, T, Y 이렇게 돼. 여섯, 여섯 개.
그럼 A를, A를 어? 사이사이 집어넣어야지. 어? 먼저 얘네들을 일렬로 배치한 다음에 A가 이웃하지 않아야 돼서 A 두 개를 요 사이사이에 집어넣어야겠죠.
네.
그 몇 팩이죠? 일단 얘는 육 팩 나누기 이 팩이지, 이렇게.
육 팩, 이 팩. 네.
그 다음에 요 사이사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죠? 요 사이사이 집어넣어야 돼.
네.
근데 여기서 칠 곱하기 육이 아닌 게 A가 두 개가 같은 문자죠.
네.
그럼 자리만 골라주면 돼, 두 개를.
네.
요게 칠 씨 이가 되는 거야.
어,
그죠? 두 개만 뽑아주면 알아서 A가 들어가서 배치가 될 건데 같은 문자이기 때문에 이 팩을 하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 요, 요 자리가, 요 자리가 어, 칠 피 이가 아닌 거야.
음.
칠 씨인 거야. 자리만 선택을 해주면 같은 문자가 채워지는 거니까 이렇게 요게 답이에요. 자, 계산해보시고 답 사 번이고.